돈 잘 번다는 고시원 사업 왜 운영을 포기하게 되는지 궁금한 분들 많으시죠? 월 삼백만 원, 사백만 원, 많게는 팔백만 원, 천만 원 버는 고시원 매장을 왜 매각하게 되는지, 왜 포기하게 되는지 오늘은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저도 처음에요, 어, 고시원 사업을 시작할 때 한 달에 삼백, 한 삼백삼십만 원 정도 버는 매장이었거든요. 이 좋은 매장을, 웬만한 직장인들의 급여만큼 버는 매장을 왜 파는지가 너무 궁금했어요. 언뜻 생각해보면 말이 안 되는 것 같거든요. 그런데 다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왜 고시원 매장 운영을 포기하고 매각하는지 어, 확실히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첫째는요, 적성에 맞지 않는 경우예요. 돈 버는데 뭐 적성이 어디 있겠냐면요, 고시원에 입실하시는 어떤 입실자분들과 정말 결이 맞지 않는 분들이 있어요. 매일매일 만나고 흔한 케이스들은 아닌데요, 정신적으로 좀 문제가 있는 분들이 있을 수 있고요, 어, 상습적으로 입실료를 미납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저는 조현병이 있으셨던 분이 고시원 자기 방 내부에서 방화를 저지른 적이 있고요. 조현병 환자는 거의 뭐 열 명, 스무 명도 만나봤습니다. 그리고 상습적으로 연체를 하다가 뭐 한두 달 정도 입실료를 안 내고 도망가는 경우도 비일비재했고요. 또 기억나는 게 자살 사고도 있었어요. 저는 매장을 방도 좀 많고 개수도 많이 운영하다 보니까 남들이 십 년, 이십 년 겪을 일을 좀 압축해서 겪긴 했는데요. 어쨌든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거든요. 이런 일이 일어났을 때 저는요, 그냥 회사 다닐 때보다 좀 많이 버는데 이 정도는 감수하고 해야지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누군가는 이게 정말 돈 버는 거 다 필요 없고 도망치고 싶은 어떤 그런 현실일 수가 있거든요. 요거는 해보기 전까지 몰라요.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도 한 달에 오백만 원 벌 수 있다면 뭐 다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런데 막상 시작하고 이런 상황에 맞닥뜨리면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견디지 못하고 고시원을 매각합니다. 이런 문제로 포기한 분들도 처음에는 저처럼 의욕을 가지고 시작한 분들일 거예요. 돈 벌면 뭔들 못해라는 마인드로 시작했다가 포기하는 경우죠. 둘째는요, 누수 설비 문제로 멘탈이 나가서 매각하는 경우예요. 고시원은요, 많게는 한 이십오 년 된 것도 있고요. 일반적으로 십 년 된 시설은 비교적 신축 고시원에 속해요. 그 정도로 노후된 곳이 대부분이거든요. 그리고 이 고시원은요, 건물 지을 때 건물 일부로 튼튼하게 지어지지 않아요. 우리가 일 층에 뭐 빈 상가에 치킨집이나 카페를 하기 위해서 인테리어라고 들어가잖아요. 이런 개념처럼 빈 상가에 고시원 시설을 세입자가 하는 거예요. 과거에 세입자가 했겠죠. 그렇기 때문에 한 오 년만 지나도요, 누수나 결로 문제 등 이런 설비 문제들이 뭐 빵빵 터집니다. 뭐 매일같이 터지진 않지만요, 일 년에 한 두세 번 터져도 어, 또 터지면 어떡하나 하고 전전긍긍이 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고요. 재수가 없으면 정말 뭐 한 달에 두 번도 터져요. 저는 재작년 여름에 정말 놀랍게도 두 달 동안 한 일곱, 여덟 번이 터진 거예요. 그래서 두 달 동안 수리비를 한 천팔백만 원 가까이 쓴 적이 있어요. 정말 이때 조금만 더 정신줄을 놨으면 매장을 다 팔아버리고 이 업계를 떠났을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설비 문제, 시설 문제로 고시원 운영을 포기하는 분들이 나옵니다. 수리 비용도 정말 무시 못해요. 누수 같은 경우는요, 누수업자들에게 터무니없는 금액을 주면서 수리하는 경우도 흔하고요. 에어컨도요, 뭐 사십 평형, 뭐 팔십 평형 이런 거 교체하면 적게는 사오백만 원에서 많게는 천만 원도 들어가요. 거의 뭐 두세 달 돈 번 게 다 날아가는 경우죠. 이런 경우를 한 두세 번 연속 터지면 약간 멘탈이 약한 분들은 못 견디고 매각을 하십니다. 어, 그리고 세 번째는요, 어, 포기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요, 매각 사유 중, 어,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하나인데요. 바로 조금 더 수익성이 좋고 운영이 편한 매장으로 갈아타는 경우예요. 처음에는요, 한 삼사백만 원만 벌어도 만족한다고 하고 시작을 하거든요. 그런데 적성에도 맞고 웬만큼 문제 터져도 나는 해결하는데 뭐 전혀 어려움이 없다, 나는 뭐 이 돈 번다면은 더한 일도 할 수 있다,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요, 더 큰 매장, 수익성이 좋은 매장으로 매장 갈아타기를 합니다. 제가 강의할 때도 늘 하는 얘기가, 수익이 많이 나오고 큰 매장이 수익이 적은 매장보다 훨씬 좋다고 얘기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데요. 어차피 수익이 오백만 원 버나 팔백만 원 버나, 어, 들어가는 노동과 어떤 리스크는 거의 동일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한 육 개월, 일 년을 하면 어, 더 큰 걸로 갈아타야겠다 하고 매각하고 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작은 매장 뭐 한두 개 정도를 매각하고 혹은 뭐 추가 자금을 보태서 수익이 더 많이 나오는 매장으로 갈아타는 경우가 이 세 번째 경우고요. 어, 이렇게 오늘은 고시원 운영을 포기하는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첫째는 적성이나 어떤 성향 문제였고요. 둘째는 시설 설비 문제, 그리고 세 번째는 조금 더 수익성 좋은 매장으로 갈아타기 위한 어떤 방법이라는 얘기를 드렸죠. 이렇게 저희 채널에서는 고시원뿐만 아니라 숙박이나 호스텔, 평범한 사람들이 현금 흐름을 늘려가는 과정이나 방법들을 담을 예정이거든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이와 관련된 영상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